선무당이 사람 잡는다라는 속담을 아마 아실 것입니다. 무슨 말일까요? 선무당, 아직 네, 성장하지 못한, 아직 미숙한 무당이요, 굿을 하다가 이것저것 해보다가 사람을 잡는다, 즉 사람을 죽음에도 이르게 할 수 있다라는 옛날 속담입니다. 요즘 병원에서 그러한 일이 많다고 하죠. 누가 전문가예요? 의사가 전문가입니다. 그런데 환자가 아니면 보호자가 뭐 네이버나 어, 네이버 말하면 안 되나요? 뭐 인터넷에서 본 어, 그러한 내용들을 가지고 의사한테 이야기를 한다고 해요. 의사는 이렇게 이러한 증상이고 이러하니까 이렇게 지키라고 하는데 인터넷에서 찾아본 내용은요, 다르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것을 지키다가 더 잘못되거나 어려움을 겪기도 한다고 합니다. 치료에 대해서는 의사가 전문가이지만 선무당이 조금 아는 지식, 조금 인터넷을 통해 들은 지식으로 사람 잡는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갈라디아 교회에 있어서는 바로 이 율법이 그와 같았습니다. 거짓 교사들, 그들이 전한 잘못된 그런 얘기들, 잘못된 것으로 율법을 오해하고 맙니다. 그래서 율법의 행위를 따라서 의에 이르려는 다른 복음을 믿는 사람들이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지난 본문이 어떻게 끝났을까요? 네, 아브라함 이야기를 하면서 본문이 끝이 납니다. 율법이 있기도 전에 하나님께서는요, 그 아브라함을 부르셨습니다. 그리고 믿음, 그 아브라함의 믿음을 보시고 의에 이르게 하셨습니다. 의롭다 칭해 주셨습니다. 바울은 구약의 말씀을 근거로 율법 이전에 이미 믿음이 있다라고 오늘 본문을 통해서 설명하고 있죠. 이러한 질문도 아마 그러면 바울이 설명하고 알려주고 이야기했을 때 그 편지를 보고 이러한 질문도 있었을 것입니다. 그러면 처음에 아브라함에게 믿음을 말씀하셨고 그 이후에 하나님께서 율법을 주셨지 않습니까? 그럼 나중에 받은 것을 우리가 지켜야 하지 않을까요? 그렇죠. 우리 사람의 상식으로 보면 뭐 법을 개정하던가 아니면 우리 부서의 어떤 회칙을 개정할 때 마지막 개정판, 완료판을 우리가 지키는 것처럼 생각하고 질문할 수도 있습니다. 어, 오늘 본문의 소제목을 한번 보실까요? 좋은 성경에는 소제목이 이렇게 되어 있을 것입니다. 율법과 약속. 맞나요?
바울은 율법과 약속의 관계로 방금 그 질문에 대한 답을 합니다. 십오 절 말씀입니다. 형제들아, 내가 사람의 예대로 말하노니 사람의 언약이라도 정한 후에는 아무도 폐하거나 더하거나 하지 못하느니라. 형제들아 라고 부릅니다. 우리 지난 말씀 기억나시나요? 어떻게 부르죠? 어리석도다, 어리석도다 갈라디아 사람들아 라고 부르지만 여기서는 한결 부드러워진 말로 조목조목 그 이유에 대해서 알려준다는 것이죠. 사람의 예대로 말하겠다라고 말합니다. 사람의 예가 무엇일까요? 새번역 성경을 보면 사람의 관례대로 알려주겠다. 이해하기 쉽게 우리 사람이 흔히 하는 그 관례대로 알려주겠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이죠. 바울이 말하는 핵심은 무엇입니까? 사람끼리 맺은 언약이라도 언약을 맺은 후에는요, 이것을 마음대로 바꿀 수 없다는 것입니다. 우리 약속을 하죠. 우리 계약을 하죠. 그 계약을 하고 난 다음에 뭐 이렇게, 오늘은 이렇게 하고 내일은 이렇게 하고 그 계약을, 그 약속을 마음대로 바꿀 수 있다고 하면요, 그 계약이, 그 약속이 어떤 효력이 있을까요? 무효로 만들 수밖에 없습니다. 특별히 오늘 본문의 언약이라는 말은요, 법률적인 유언을 말할 때 사용했습니다. 그래서 새번역 성경을 보면 유언이라고 번역합니다. 즉 한 사람이 유언을 남기면 그 유언은요, 다른 누군가가 그 유언에 대해서 더하거나 빼거나 바꿀 수 없다라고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즉 사람 사이의 그 언약, 사람 사이의 약속과 그런 유언도 이럴진데 하나님과 사이에서의 언약은 어떻겠냐라고 이야기를 한다는 것이죠. 십칠 절 말씀입니다. 내가 이것을 말하노니 하나님께서 미리 정하신 언약을 사백삼십 년 후에 생긴 율법이 폐기하지 못하고 그 약속을 헛되게 하지 못하리라. 이것은 마음대로 취소할 수 없는 것입니다. 바꿀 수 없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정해놓으신 그 언약, 그 약속이 사백삼십 년 후에 받은 그 율법이 강제로 바꿀 수 없다라고 분명히 밝히고 있다는 것이죠. 하나님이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시려고 조건 없이 일방적으로 아브라함과 맺으셨습니다. 이 언약을 하나님의 능력으로 성취하신 이 언약을요, 누가 바꿀 수 있을까요? 혹시 바꿀 수 있는 분 계신가요? 아무도 바꿀 수 없습니다. 만약에, 만약에 약속이 아니라 율법이, 이 율법이 구원을 위해 주어진 거라고 하면요, 만약에 나중에 하나님께서 주신 이 율법이 그 약속을 뛰어넘는 거라고 하면요, 하나님 무슨, 무슨 말이에요? 하나님께서 처음에 계획과는 다르게 그 약속을요, 수정하신 것이죠. 아이고, 믿음으로 약속된 복을 주려고 했는데 생각해 보니까 이 율법이 더 좋은 것 같아. 우리 이 율법으로 바꿀까? 그러나 하나님은 그러지 않으신다는 사실입니다. 사람 사이에서 확정된 유언을 변경하거나 폐기할 수 없는 것처럼 하나님의 약속을, 즉 하나님의 그 약속을 후에 생긴 그 율법이요, 변경하거나 폐기할 수 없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율법은요, 율법보다 약속이 우선되고요, 율법보다 약속이 더 우월합니다. 왜일까요? 율법은 사람의 행위가 따라야 합니다. 그렇죠. 사람이 그것을 지켜야 하고요, 사람이 그것을 따라야 하는 그 사람의 행위가 필요합니다. 하지만 약속은 어떤가요? 우리의 행위와 관계가 없습니다. 하나님의 하나님의 능력이 함께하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율법의 행위는요, 불완전하고 하나님의 약속은 완전하다라고 우리가 이야기를 하는 것입니다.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하나님께서 그 아브라함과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서 어떤 일들을 하셨나요? 우리 성경을 보고 너무나 잘 알, 알고 있지 않나요? 반대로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이루기 위해서 어떤 것을 했을까요? 창세기에서 아브라함의 생애를 보셨죠. 완벽하고 완전하고 그러한 삶을 살았을까요? 아니요. 아내를 누이라 속이고 또 여러 가지 실수와 실패와 또 믿을, 믿지 못하고 이스마엘을 낳기도 하고요. 여러 가지 일들을 반복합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와 함께 하십니다. 그의 어떠함 때문에 그 약속을 지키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 약속을 하셨기 때문에 약속을 지키신다는 사실입니다. 그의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그를 보호하시고 인도하시고 때가 되니 그 아들을 주셔서 그 자손들이 늘어나게 하신다는 사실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이 이루십니다. 하나님이 그 약속을 분명히 지키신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약속은요, 완전합니다. 율법은 완전할 수 없지만 약속은 완전합니다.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를 하나님이 약속하셨고 후에 생긴 율법이 이것을 바꿀 수 없다. 바울은 분명히 이야기를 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그런데 이것의 구원의 기준이 된다면 어떨까요? 이것이 구원의 기준이 된다면 어떨까요? 하나님이 주시는 구원을 사람의 율법의 행위로 만약에 얻으려고 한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만약에 약 구원에 이르는 두 길이 있다고 생각해 보십시오. 율법을 지키려고 한다면 우리가 어떨까요? 즉 이전 본문에 보았듯이 율법의 저주 아래 율법의 저주 아래 있음을요 알 수 있을 것입니다. 절대로 도달할 수 없고 절대로 만족시킬 수 없는 하나님의 기준으로 인해서 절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약속이란 이 개념을 통해서 율법의 한계를요 설명하고 있다는 것이죠. 지금까지 바울의 설명을 들어보면 율법에 대해서 공격하는 것 같습니다. 무가치하다고 말하는 것 같습니다. 좋게 말하지 않습니다. 지금 그 이야기를 듣는 유대인 입장은 어떨까요? 이 율법이 유대인들에게는 어떤 의미가 있죠? 그들의 정체성과 같은 것입니다. 이 율법은요, 그 유대인들에게 정체성과 같은 것입니다. 하나님이 택하신 백성으로서, 하나님이 선택하신 그 민족으로서 그들에게는요, 뗄래야 뗄 수 없는 것이 바로 율법입니다. 즉 유대인이 유대인 되게 하는 것이 이 율법이라는 것이죠. 그런데 바울은요, 계속해서 말합니다. 이 율법이 아니라는 거예요. 그 율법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믿음을 말하면서, 약속을 말하면서 율법을 철저히 배제하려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느낄 수가 있습니다. 복음의 율법을 더하려는 시도, 거기에 대해서 강하게 저주까지 하고 있지 않습니까? 아니 그러면, 아니 그럴 거면 이 율법을 왜 주셨을까요? 아니 그럴 거면 안 주셨으면 되잖아요. 왜 그럴까요? 이것도 하나님께서 모세에게 주신 것인데 왜 주셨을까요? 의문이 들 수도 있을 것 같습니다. 아브라함에게 약속하셨고 그 약속이 분명한 것이라면, 약속으로 유업을 누리게 되고 약속을 믿음으로 의롭게 되는 것이라면, 그러면 그 율법 필요 없는 건 아니에요. 왜 주셨나요? 사도 바울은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십구 절 말씀 함께 읽어보시겠습니다. 십구 절 말씀입니다. 그런즉 율법은 무엇이냐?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라. 천사들을 통하여 한 중보자의 손으로 베푸신 것인데 약속하신 자손이 오시기까지 있을 것이라. 왜 생겼다고 하나요? 왜 더해졌다고 하나요? 범법함으로 더하여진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즉 죄 때문에, 즉 죄 때문에 죄를 해결하기 위해서 더해졌다는 것이죠. 해결이 아니라 죄를 위해서 더해졌다는 것입니다.
율법은 의로움에 이르기 위해서 더해진 것이 아닙니다. 죄를 다루기 위해서 주어진 것이란 사실입니다. 즉 율법은 구원의 방법이 아니라 구원의 필요성을 그 율법을 통해서 내 모습을 돌아보며 필요성을 제시하는 것이 바로 이 율법이라는 것입니다. 즉 약속하신 그분이 오시기 전까지 일시적인 거예요. 유통기한이 있다는 것입니다. 임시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입니다. 유통기한이 언제인가요? 약속하신 자손, 즉 그리스도가 오실 때까지 있는 것, 그것이 율법, 그까지 한시적으로 하나님께서 사용하신 것이라는 사실입니다. 율법은 하나님의 계획하신 대로 그 목적대로 주어졌습니다. 그리고 그리스도가 오실 때까지 하나님의 뜻에 따라서 그 율법은요, 그 할 일을 했던 것이죠. 그런데 갈라디아 교회는 율법이 다른 복음으로 인해서 원래의 목적에서 지금 벗어나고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요, 원래 그 율법의 목적에 대해서 그 율법이 바른 자리로 찾아갈 수 있도록 설명해 준다는 것이죠. 가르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다음으로 율법의 역할을 설명합니다. 이십일 절 말씀입니다. 그러면 율법이 하나님의 약속들과 반대되는 것이냐? 결코 그럴 수 없느니라. 만일 능히 살게 하는 율법을 주셨, 주셨더라면 의가 반드시 율법으로 말미암았으리라. 우리가 바울의 설명을 들으면서 자칫 오해할 수 있는 것이 율법과 약속이 서로 반대된다라고 오해하는 것입니다. 어? 그런데요, 약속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았고 율법도 하나님으로 말미암았습니다. 이 둘은 서로 반대될 수 없죠. 율법은 하나님의 약속을 반대하는 것이 아닙니다. 율법과 약속, 그 두 가지 중에 어느 것이 더 좋으냐, 서로 다투고 경쟁하는 관계, 그러한 것이 아니라는 것입니다. 왜냐하면요, 율법을 통해서는 의에 이를 수 없기 때문입니다. 율법은 능히 살게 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오늘 말씀에서 능히 살게 하다는 말은요, 생명을 준다는 말이에요. 생명을 준다는 말입니다. 율법은 생명을 줄 수 있나요, 없나요? 없습니다. 만약 율법이 생명을 준다면요, 율법을 통해서 의에 이를 수 있고, 그렇다면 하나님께서 만약에 그렇게 만들어 놓으셨다면 반대되는 역할을 하는 것이 맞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 둘은 다르다는 것입니다. 서로 경쟁하고 대립하는 관계가 아니라요, 율법은요, 하나님께서 주어진 대로 제자리에서, 제자리에서 제 역할을 할 때, 그 율법이 제 역할을 할 때 약속으로 인도한 역할을 이 율법이 한다는 사실입니다.
율법은 생명을 줄 수 없기 때문에 생명을 줄 수 있는 그 약속으로, 믿음으로 그리스도께로 인도하는 역할을 하는 것, 그것이 율법의 역할입니다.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그러나 성경은 모든 것이 죄 아래 갇혔다고 말합니다. 그것은 약속하신 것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에 근거하여 믿는 사람들에게 주시려고 한 것입니다. 새번역 성경을 가져와 봤습니다. 성경은 모든 것이 죄 아래 갇혔다. 즉 지금 말하는 그 율법은 모든 것이 죄 아래 갇혔다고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거기까지가 율법의 역할이란 것입니다. 율법은 우리를 죄 아래 가두고 우리가 갇힌 것을 깨닫게 한다는 것이죠. 하지만 거기에서 우리를 구원할 수는 없습니다. 우리에게 자유를 줄 수는 없습니다. 왜요? 의롭게 하는 것은 그 율법의 역할이 아니라 하나님의 역할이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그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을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을 한번 볼까요? 한번 구약 성경 읽어보실까요? 이스라엘에게 주신 율법을 통해서 하나님이 그들에게 원하시는 것이 우리는 알 수 있잖아요. 하나님이 무엇을 싫어하고 기뻐하고 뭐 그런 것을 알 수 있잖아요. 우리가 지금 시월 이십칠일 그 집회 동성애에 대해서 반대하는 이유가 무엇일까요? 하나님께서 분명하게 그 일이 가증스럽다, 너무너무 싫어한다라고 분명하게 말씀하셨기 때문이 아닐까요? 우리는 그 원리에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 순종하는 것입니다. 그 율법을 지킴으로써 내가 구원을 받으려는 것이 아니라 그 율법에 따라, 그 원리에 따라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기 위해서 그것들을 지킨다는 것이죠. 감사함으로 순종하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어떻게 그리스도께로 인도함을 받으셨을까요? 그 가운데 성경의 말씀, 이 율법이, 그 중에 그 율법이 어떤 역할을 했는지 한번 생각해 보실까요? 우리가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받아들였을 때 이 성경이 우리에게 무엇을 가르쳐 줬는지 생각해 보시길 바랍니다. 하나님께서 하지 마라, 해라 하는 이 율법을 통하여서 우리의 진짜 모습을 돌아보았습니다. 먹물 같고 정말 죄인 같은 우리의 삶을 죄와 심판으로 깜깜한, 더 이상 나아갈 수 없음을 그것으로 볼 수밖에 없죠. 도저히 죄인입니다. 도저히 하나님의 기준에 이룰 수 없는 죄인입니다. 그러나 하나님 그런 우리에게 은혜를 베푸셨다는 사실입니다.
우리가 율법을 지킴으로 할 수 없는 것, 그렇죠? 그것을요, 예수님을 통해서 모두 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구원받을 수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구원을 받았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구원을 받은 자로서 순종합니다. 구원을 받기 위해서 순종하는 것이 아니라 주님을 닮고 싶은 마음으로 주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기 위해서 그 마음으로 주님께 감사하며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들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어떤 사람들은 이렇게 말합니다. 지금 이 구약의 율법을 볼 필요가 없어. 완전히 없어진 거야. 이 수많은 율법들을 비추어서 한번 자신의 모습을 돌아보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면요, 하나님의 은혜가 얼마나 큰지 생각해 볼 수 있을 것입니다. 그때 그 잠시 사용하셨던 그 율법을 바라보며 우리가 믿음으로 의롭다 칭함받는 것이 얼마나 감사한지, 그리고 그 감사에 의해서 우리가 그것들을 지키고 애쓰며 하나님 기뻐하시는 삶으로 걸어갈 수 있도록 노력할 것입니다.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크신 은혜를 기억하시면서 이제 약속을 가진 자로서 기꺼이 감사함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가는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